나는 모 대학병원의 안내데스크에서 안내원으로 일하고 있다. 병원에 면회를 온 방문객들을 안내해 주는 것이 내 일이었고 병원의 면회 시간이 11시까지였기 때문에 나 역시 11시까지 일한 뒤 퇴근했다. 1층 로비는 조용했고 인기척 따위 느껴지지 않았다. 시계는 10시 50분을 가리키고 있었다. 10분 뒤면 퇴근할 생각에 행복해하던 중 슥 하고 검은 그림자가 시야에 들어왔다. 중절모를 푹 눌러쓰고 롱코트를 입은 남성의 모습. 키는 어찌나 큰지 2미터를 훌쩍 넘긴 것 같았다. 이상하다. 인기척은커녕 문 열리는 소리도 안 들렸는데. 나는 당황스러운 표정을 애써 감추며 말을 이어나갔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나의 물음에 남성은 작은 목소리로 누군가의 이름을 말했다. 중저음의 기계로 찍어낸 듯 일정한 소리는 감정이 없는 것처럼 들려왔다. 아마도 면회를 온 모양이었다. 면회가 11시까지여서 금방 나오셔야 된다고 설명을 드린 뒤 환자가 있는 호실을 안내해드렸다. 하지만 남성은 아무런 대답 없이 무표정으로 정면을 바라볼 뿐이었다. 면회자분 성함이랑 환자와의 관계는 어떻게 되시나요? 나는 그렇게 물으며 키보드 자판을 두들겼다. 하지만 돌아오지 않는 대답에 고개를 들자 안내데스크 앞에는 아무도 없었다. 그새 어디로 사라진 것인지 주위를 살펴봤지만 발소리 하나 들리지 않았다. 11시가 되었음을 알리는 안내 방송이 흘러나왔다. 내 퇴근 시간을 뜻하는 방송이기도 했다. 다음날 평소와 같이 출근한 나는 안내 데스크 앞에 섰다. 오늘따라 아침부터 면회 방문이 많아 시간이 어떻게 흘렀는지 모를 정도였고 점심 식사 시간이 되어서야 한숨을 돌릴 수 있었다. 직원 식당에 가니 평소 친하게 지내던 간호사 친구가 지친 표정으로 식사 중이었다. 나 역시 힘든 오전을 보냈기에 그녀에게 말을 걸며 자리에 합석했다.
친구는 오늘 아침부터 진땀을 뺐다고 했다. 늦은 새벽 갑자기 환자 한 분이 심정지가 왔는데 손을 써볼 새도 없이 돌아가셨다고 한다. 607호 환자분이셨나. 나이도 젊은 데다가 독감으로 입원한 환자였고 다른 이상 역시 없어서 며칠 뒤면 퇴원이 결정된 분이셨는데 원인 모를 심장마비 때문에 담당 의사도 당황했다는 것이었다. 아침부터 환자분이 가족이 병실 복도에서 오열하며 의사의 멱살을 잡는 등 난리도 아니었다고 친구는 한숨을 쉬며 말했다. 순간 어젯밤의 일이 떠올랐다. 중절모를 쓴 거구의 남성. 607호 환자는 내가 안내해드렸던 분이었다. 설마 단순한 우연이겠지. 나는 그렇게 생각하면서도 찜찜한 마음을 지울 수 없었다. 그 뒤 시간이 어떻게 흘러갔는지 기억나지 않았다. 평소보다 내원객이 많아 바쁘게 일하다 정신을 차려보니 어느새 퇴근 시간이 다가오고 있었다. 기진맥진한 상태로 자리를 정리하던 중 슥 하고 검은 그림자가 시야에 들어왔다. 중절모에 롱코트를 입은 남성. 그는 인기척도 내지 않은 채 어느 순간 눈앞에 서 있었다. 나는 떨리는 목소리로 입을 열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남성은 작은 목소리로 어제와는 다른 이름을 꺼냈다. 이걸 말해줘도 되는 걸까? 머릿속이 복잡했다. 오늘 새벽 환자분의 죽음과 연관성이 없을지도 모르지만 찜찜함은 남아있었다. 생기 없는 눈동자가 슥 하고 나를 바라보았고 나는 황급히 시선을 피했다. 눈앞의 남성이 사람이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순간 몸은 공포감에 떨려왔다. 508호입니다. 면회자분 성함이랑 환자와의 관계는 어떻게 되시나요? 떨리는 목소리로 그렇게 말하고는 천천히 고개를 들자 눈앞에는 아무도 없었다.
다음날 의심은 확신으로 바뀌었다. 508호 환자가 또다시 심장마비로 목숨을 잃었기 때문이었다. 귀신 같은 것이 존재할 리 없어. 그런 내 믿음을 부정하듯 경비 아저씨에게 부탁하여 돌려본 CCTV 화면에는 허공을 향해 말을 걸고 있는 자신만이 찍혀 있었다. 그것은 인간이 아니다. 아마 저승사자 같은 부류가 아닐까. 믿고 싶지 않지만 그럴 수 없었다. 제발 더 이상은 나타나지 않길 바라며 나는 마음속으로 기도했다. 10시 50분 1층 로비는 언제나처럼 정적이 휩싸였다. 고개를 천천히 들어올리자 그것은 또다시 안내데스크 앞에 나타났고 작은 목소리로 이름을 말했다. 심장이 덜컥 내려앉는 기분이었다. 온몸은 겁에 질린 듯 떨려왔다. 그도 그럴 것이 남성의 입에서 나온 것은 내 이름이었기 때문이었다. 나 역시 두 사람처럼 죽게 되는 걸까? 떨리는 손을 키보드에 올린 나는 한 가지 묘책을 떠올렸다. 402호입니다. 나는 눈앞의 남성에게 아무도 입원해 있지 않은 비어있는 병실에 호수를 알려준 뒤 눈을 질끈 감았다. 다시 고개를 들었을 땐 아무도 없었다. 나는 가져온 겉옷과짐을 대충 들고는 도망치듯 병원을 뛰쳐나왔다. 눈을 뜨자 병실 안이었다. 급하게 도로로 뛰쳐나온 나를 미처 못 보고 사고가 난 모양이었다. 다행히 병원 앞에서 난 사고여서 대처가 빨랐고 몸에 큰 이상은 없었기에 내일 퇴원할 수 있었다. 나는 죽지 않았다. 그 거구의 남성은 사실 저승사자가 아니었던 것일까? 갑자기 울리는 내선 전화를 받아보니 나 대신 근무를 서고 있는 안내원 동기였다. 그녀는 뜬금없이 누가 면회를 오기로 했었냐고 대뜸 물었다. 중절모를 쓰고 키가 엄청 큰 남성이 내 이름을 대고는 면회를 하러 들어갔다는 것이었다. 나는 그제서야 깨달았다.
내가 현재 입원해 있는 병실이 몇 호인지를.